공교육이 사교육에 비해서 갖는 장점이 뭘까요? 사교육은 있지 않습니까? 학생들을 뭐 어느 타임에 웃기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연구도 하고 뭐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사교육은 굉장히 학생들의 어떤 니드랄까 그걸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교육에 비해서 공교육은 그런 면에서는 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교육인적자원부에서 매년 조사를 하거든요. 학교에 대해서 가장 불만이 뭐냐? 물어보면 학교에서 우리 아이를 앞으로 뭘 할 것이냐, 그런 진학과 진로지도에 대해서 못 시킨다가 100점 만점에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50점, 60점밖에 안 나옵니다. 반면에 뭐 80점, 90점 나오는 것은 선생님들이 열심히 가르친다든지 뭐 이런 것은 정말 80점, 90점 나오거든요. 근데 50점밖에 안 나오는 것은 뭔가 하면 아이들을 꿈이랄까 미래를 걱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공교육이 사교육과 비교해서 싸울 수 있는 방법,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뭔가 하면 이제는 우리 아이들을 점수 위주가 아니고 우리 아이들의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에 뭘 할 것인가 하는 그런 꿈을 갖게 하는 그런 어떤 그 교육 활동이라든지 체험 활동이라든지 안 그러면 그 뭔가 하면 이런 특강이라든지 안 그러면 직업인과의 만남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어떤 꿈을 이렇게 키워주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되고요. 예.